안녕하십니까, 선교사님.
반갑다.
예, 오늘은 말도 많고 수많은 기사마다 각기 사보이 호텔 사건이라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본인이 주인공인 것 마냥 떠들었었죠.
음.
이로 인하여 세월이 사십칠 년이 지났음에도 사보이 호텔 사건은 명확한 줄거리가 없었습니다. 근데 지난번 실질적인 장본인이신 선교사님께서 정확한 리뷰를 해주셨지만 독자들의 궁금함을 해결해 주실 인터뷰나 큐 앤 에이는 한 번도 했, 했던 적이 없는데요, 저희가. 그래서 이번 편은 조금 저희가 사보이 호텔 사건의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중요 요점을 담은 일곱 가지 질문, 그리고 후속부작으로 좀 나뉘어지더라도 당시에 선교사님께서 이끌어 주셨던 사회적 이슈, 그리고 선교사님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가 펼쳤던 수사본부 등등 각종 이야기들을 이번 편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어, 그래, 좋다.
일단은 저희 질문을 드리자면 첫 번째는 어떻게 해서 사보이 호텔 사건이 시작되었는지를 먼저 여쭈고 싶습니다.
음, 근데 이제 사보이 호텔이라고 그러면은 정말 그 많은 세월이 지났는데도 주먹 쓰고 흘러간 사람들을, 그런 사람들이 보면은 다 그 인터뷰들을 책에다가 막 이런저런 얘기들이 많이 있더라고. 근데 한 번도 이렇게 이제 바로 잡아본 적은 없었어. 그런데 이제 내 방송이니까 내가 있는 그대로를 한번 아주 그냥 리얼하게 얘기를 한번 나누고 싶으니까, 먼저 사보이 호텔 사건 나기 전에 말이야. 당시에는 이제 소위 말하면은 박정희 대통령 그 뭐야 쿠데타로 인해서 그 주먹을 쓴 사람들이 형장의 이슬로 많이 사라졌잖아. 그리고 그 세월이 이제 칠십 년대, 육십 년대가 지나면서 칠십 년대로 들어올 그 무렵에 굉장히 그 군소 조직들이 지금 요즘 시대와 같이 난무하던 시절이야, 그때는. 그러나 독보적으로 서울의 오리지널 신모라는 분은 그분만은 당시에는 이제 뭐 행동대장이라고 할까? 그런 정도 나이였었겠지. 육십삼 년 그, 그 당시에는. 근데 그분이 워낙 파워가 좋아가지고 누가 이렇게 이렇게 건들 수가 없어. 이제 소위 말하면 뭐 경상도고 무슨 전라도고 뭐 어디 아무도 힘을 못 써. 그런데 이제 우리 호남의 선배들도 많이 올라와 있고 경상도 선배들도 많이 올라와 있을 때지. 그러니까 이제 호남에는 누가 좀 이름이 있었고 저기 경상도는 누가 좀 이름이 있었고 해도 모두가 그렇게 힘을 쓰는 사람들이 서울 식구들한테 붙어서 각자 그 도생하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얘기지. 학교에서는 뭐 학교 폭력, 학교에서 힘쓰는 사람들, 요즘도 뭐 그런 거 많지 않냐. 그런 식으로 이제 군호할거 그런 세월 속에서도, 그러나 독보적으로 딱 한 조직, 서울 식구한테 누가 도전을 한다거나 전쟁을 한다거나 이럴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 당대에는. 그런데 이제 내가 올라왔을 때가 호남을 다시 내려가 가지고 호남에서 육십칠 년, 육십팔 년, 육십구 년 굉장히 호남의 전쟁이 컸었어. 어, 충장로파, 말하자면 노비파와 이런 이제 나이 먹은 선배들고 그런 문제가 많이 있을 때, 우리들은 이제 그때는 청소년 시절이었지. 그때 굉장히 이제 성인으로 넘어가는 상황이니까 그때 시끄럽게 해가지고 서울로 도망 올라오다시피 해서 육십구 년 때 올라왔단 말이야. 이제 뭐 호남에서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동생들 졸업하면 이제 서울로 올라오고, 그러면서 이제 칠십 년을 맞고 칠십일 년을 맞으면서 이제 호남의 세력들이 좀 커져나가기 시작했어. 그런 상황 속에서 나 역시 이제 누구 뭐 선배를 모시고 오는 게 아니고 우리 친구들이 명동에 와서 자리를 잡기 시작했지. 그런데 이제 그때는 우리 경희대 출신들 그 선배들이 상당히 좀 힘을 쓰고 있었고, 송강이라는 최고 선배가 있었어. 그분이 호남에서는 최고의 힘을 쓰고 있는 상황이야. 이게 이제 그분이 이제 모이면 그 밑에 뭐 이제 이런저런 이름을 날린 사람들이 좀 몇 명 있었고, 그리고 이제 호남 조직들이 이렇게 있었고, 저 경상도 쪽에는 조호 모씨라는 분이 또 힘을 좀 쓰고 있었고, 그런 상황이 있는데, 내가 이제 조선호텔에서 그 여포라는 요 앞에 한번 얘기 한번 했던 그 친구랑 우리 친구들이 그때는 한 십여 명이 넘어 있을 때야. 그, 그 상황 속에서 우리 이제 또 내 친구 하나가 또 야무진 친구도 또 하나 있었고, 또 우리 친구들이 좀 야문 친구들이 몇 명이 있어. 한 네다섯 명 있는데, 어쨌든 그렇게 하다 지내고 있는 터에 광주에서 후배들이 많이 올라오니까 어떻게 하냐. 자연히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 이제 나 같은 경우는 동생들을 그 호텔에 소위 말하는 다찌로 하나씩 넣어주기 시작했지. 그럼 다찌가 뭐냐? 그 나이트에 말하자면은 기도라고 그러지. 그때 당시에는. 그러면 이제 그 다찌들이 들어가면, 하나가 들어가면 거기에서 모여 살 수 있는 충분한 몇십 명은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이제 돈벌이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지내면서 점점 점점 점 호텔에 이제 그 힘을 술집에 오게 되면은 이제 건달들이 많이 오잖아. 그런데 정말 힘 있는 건달들이 술집에 오면은 이제 아가씨들을 집어넣는 멤버들이 꼼짝을 못해. 그러면 이제 여자들 문제로 인해서 여자들 끌고 이제 이 차를 데리고 가려고 하다 보면은 자연히 거기 다치더라고 문제가 생기잖아. 뭐 신사들처럼 뭐 저들이 뭐 저 올라오면 여자들 데리고 나가면 나이트에서 잘 안 따라 나가거든. 그런 상황에서 술집만 오면 문제가 일어나. 그러니 동생들이 굉장히 골치를 앓고 있을 때야. 오늘도 누가 와가지고 뭐 맨발을 때렸고 이빨이 부러져 버렸습니다. 오늘도 누가 와가지고 뭐 그냥 뭐 누구누구 뭐 끄집고 나가려다가 이런 이런 문제가 좀 있었습니다. 오늘도 백남호텔에서 뭐 누구누구하고 와가지고 뭐 싸움이 좀 크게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이 자꾸 벌어진단 말이야. 그럼 그때는 통행금지가 있어가지고 소위 말하는 나낫이라고 그러지. 차가 열두 시 넘어서 다니는. 그리고 이제 호텔에 삼십일 층 나이트면 삼십 층에 방을 다 얻어둬. 얻어둬가지고 이제 거기에서 이제 뭐 여자들하고 이 차 나가는 사람들이랄까, 열두 시가 넘어서 못 가는 사람들이랄까, 그런 사람들이 이제 룸이 따블 이제 튀어가지고 이렇게 움직이고 그러지. 그러니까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물질의 흐름은 도박장들이 또 성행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그런 물질들은 상당히 흐름이 좋았을 때야. 그런데 이게 이제 이 나발에 자꾸 문제가 터지는 이런 상황에서 어느 날 말이야, 잠을 자고 있는데 어모 씨한테 전화가 왔어. 내가 굉장히 좋아하는 선배였어. 집 전화. 그때는 핸드폰이 없을 때 아니냐. 근데 그분 전화를 내가 딱 받았는데 어나 좀 잠깐 좀 보자 그러더란 말이야. 그래서 이제 어디서 볼까 해서 이제 뉴서울이라고 있어. 뉴서울. 그 뉴서울 호텔 라운지에서 좀 보자고 그래서 어 이제 갔었지. 갔더니 제일 친한 친구가 많이 다쳐버렸다는 거야. 아니, 누구한테 다쳤습니까? 했더니 그 서울 식구들한테 다쳤다는 얘기야.
아, 그러면 어디 병원입니까? 그랬더니 병원이 아닌 뭐 여기 방에 있다는 거야. 성모병원에다가 입원을 시켰는데 이게 기자들이 달라들고 할 수 없이 몰래 호텔방으로 나왔다는 거야. 아니, 사람 다쳤으면 병원을 가야지 왜 그러니까 그랬더니 당시에 고소도 못 오고 도전도 못 오고 그렇게 떡이 되게 맞았어도 워낙에 강한 사람들한테 맞은 거야. 그때 당시에는 그 구모씨라 그러면 서울식구로서는 최고야. 그 다음에 부산의 신경모씨라 그러면 그거 다 일행들한테 맞았다는 거야. 그렇게 맞아가지고 이거 법으로도 이것도 못 오고 고소도 못 오고 병원에서 뭐 짭수라서 물어보니 누구한테 맞았습니다. 오픈도 못 오고. 야, 이거 얼마나 이, 이 출신들이 비참한 얘기냐. 그래서 내가 들어가 봤어. 나는 솔직히 그때 이제 퍼르퍼르하고 정말 후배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때야. 어, 호남의 후배들이. 그래서 이제 방을 딱 들어가 봤는데 뭐 상당히 뭐 내 눈 아는 분들이 다 앉아 있더라고. 에이씨 그러면서 내가 이제 나왔어. 아, 내가 조잡을 테니까 신경 쓰지 마라 말이야. 내가 딱 그렇게 하고 가니까 나를 부르더라고. 야, 그러면 안 된다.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까? 이거를 이렇게 사람들이 맞아버렸으면 이거를 보복을 해야지. 이걸 이렇게 눕혀놓고 이거. 그러고 내가 독자적으로 내려온 거야. 내려가지고 그날 저녁에 얘들을 이제 누구누구라는 건 벌써 알았잖아. 그날 저녁에 이제 동생들을 한 백여 명을 불렀단 말이야. 불러가지고 저 명동 일대에 이제 유세지. 그 뭐 사람 때리고 뭐 어디가 나, 나 잡으러 오시고 앉아있겠냐. 그러니까 하나의 유세지. 그리고 한 바퀴를 돌고, 그리고 이제 망년회 아니냐. 그들의 이제 서울 식구들로 중점적인 데는 사보이 호텔이야. 사보이 호텔 커피숍에 다 자주 모여. 그래서 내가 망년했나 그날도 애들을 버려 보내고 일월 일일 날 퇴계로에 닐바나라는 나이트클럽이 있었어. 거기는 내 식구들이 보고 있었던 게 아니야. 아까 내가 말한 그분이, 그 선배가 거기를 이제 주관하시고 있을 때지. 거기에다가 내가 이 야구방맹이들을 전부 내 동생들을 데리고 거기다 놔두고 바로 그 앞에 숙소 동인여관이라고 있을 거야. 여관에 어 내가 애들을 열 명가량을 재웠어. 그리고 매일 열두 시, 열두 시, 한 시 사이에 사보이 호텔 사건 이제 일으키게 된 동기가 그 사보이 호텔 커피숍에서 일본의 이나가와구미 뭐 이제 뭐 오야분하고 뭐 호남의 모든 조직들하고 서울 그 때린 사람들하고 전부 모여서 화해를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호남에 제일 잘 나간 사람, 뭐 어디 잘 나간 사람이 다 아까 말한 서울 식구고 의형제를 맺어가지고 김수모라는 그 신상사랑 그 어른에 맺어지 그분의 그 힘을 쓸 때니까. 근데 그 자리에 뭐 구단홍 씨도 나오고 뭐 때린 사람들도 나오지 않을까 하는 그분하고 뭐 직접적인 때린 사람들은 안 나와도 이제 이게 합의가 이루어져야만이 어 좋게 끝날 거 아니냐. 그러니 거기서 합의를 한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런 거 합의하는 데를 부숴버려야겠구나. 내가 하는 말이 내가 합의하는 데를 가서 부숴버리려니까 여기에는 아 다 타치하지 마라 해놓고, 그때 당시에 내 친구가 여포라고 내가 얘기했잖냐. 또 그 목포 애들이 있어. 그때 당시에 그 나한테 전화했던 그분의 계열들이지. 이제 걔가 이제 밑에 바로 일 년 후배인데 요리 서의 불러가지고 너는 후문으로 들어와라. 후문이 어떻게 되냐면 이게 사보이호텔이면은 후문은 주차장으로 들어오는 거야. 그 다음에 충무로길이 이렇게 있어. 그럼 충무로 거기에서 그 카운터를 보고 있는 그 조그마한 문이 있어. 글로 목포 그 식구들은 한 칠, 팔 명 될 거야. 글로 들어오라 그랬고, 여포랑 이쪽으로는 이쪽도 한 칠, 팔 명 됐어. 명동 쪽 정문으로 내가, 내가 들어가기로 했단 말이야. 그리고 거기서 나는 그 신상사는 그 어른이 타겟트가 아니야. 내가 보려고 그러는 타겟트는 그때 당시에 가장 시끄럽게 놀았던 그 김수모라는 그 사람이 타겟했어. 왜냐면 그가 매일 밤 그때 당시에 박통의 조카하고 유명한 박모씨라고 이제 그 서해 유형재거든. 그러니까 그들을 잡으려고 그러는 생각이었지 다른 사람 잡을 생각은 없었어. 그리고 정문으로 타이밍을 딱 맞춰가지고 말이야 가려고 그러는데 그 여포가 입구로 나오더란 말이야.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이, 야, 이거 왜 나와? 없어. 내가 그러니까 아, 있어. 근데 왜 나와 임마. 그러니까 그들이 저쪽 여행사 쪽으로 해서 입구로 해서 들어가니까 어 커피숍에서 그 여행사까지 양쪽으로 의자가 쫙 펼쳐졌는데 거기에 전체 처음부터 끝까지 다 펼쳐져 사람들이 앉아 있었던 거야. 기라성 같은 소위 말하는 그냥 주먹에 이름 있는 사람들이 다 있었던 거라. 그러니까 거기 들어가면 너 그 어린 막둥이들이 그 뭐라 그러겠냐. 그러니까 그거 뭐 이거 얼어 들어갔다가 그냥 쳐다보니까 그냥 그, 그냥 걸어서 그렇게 정문 쪽으로 나가 들어가는 쪽으로 나와버린 거란 말이야. 그리고 이제 이쪽 먹고 그쪽에는 뭐, 뭐 하려고 그러는 그런 뭐가 없었고, 그러니까 그쪽은 이제 어부지리로 그냥 온 거란 말이야. 내가 들어가면서 딱 보니까는 그런 거 있지, 그 눌리는 거 있지 않냐. 누가 이렇게 이름 있고 무슨 내놓으라 한 사람들 앉아 있으면 좀 어렸을 때 그 딱 들어가니까 저쪽으로 쫙 저쪽에 내가 쭉 앉아 있는데 까만 도스킹 코트 탁 입고 하얀 목걸이 딱 떨어뜨리고 팔 딱 까고 탁 내가 다 캐트하려고 하는 사람이 딱 앉아서 목에 힘을 주고 있더라고. 왜냐? 지금 분위기가 이상하잖아. 뭐 내들이 뭐 이쪽 뒤에서 이쪽으로 들어가갖고 절로 나가지, 또 저쪽에서 입구에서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나가지. 여기 쫙 앉아있는 사람들이 전부 내가 들어가는 입구로 지금 보고 있을 거 아니야. 이게 뭔 상황이지 하고 들어가면서 딱 뭐냐 나하고 눈이 딱 마주쳤어. 딱 쳤는데 그 입구에가 정말 뽀대가 좋거든. 그 사람들은 호남에서는 제일 힘을 쓰는 두 사람이야. 어, 너 웬일이냐 나보다 딱 그러길래, 아, 새해 복들 받으십시오. 그러고 내가 이제 무릎을 딱 치우면서 들어갔어. 들어가가지고 형님.